네, 안녕하십니까, 샤인카입니다. 어, 영상 업로드가 좀 뜸했죠. 어, 좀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별로 없어서 일반적인 뭐 범퍼 교환이라든지 뭐 찌그러짐, 판금 뭐 요런 거밖에 없어 가지고 영상을 좀 안 찍었었는데요. <laughs> 이번에 좀 영상을 찍을 만한 차가 입고를 돼서 어, 카메라를 좀 켰습니다. 어, 입고 차량은 푸조 사공칠 차량이고요. 연식은 좀 됐습니다. 어, 차주분들이 가끔 이제 오해를 하시는 게, 내 차는 오래됐다고 이제 도색 비용이나 이런 게 쌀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 오히려 오래된 연식의 차가 수리하기는 더 힘들어요. 볼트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게 쪄들어서 잘 안 풀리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뭐 작업 난이도는 오히려 연식이 된 차량들이 더 힘듭니다. 작업 부위를 보시기 전에 차가 조금 <laughs> 차주분이 관리를 좀 안 하셨어요. 어, 타고만 다니시다 보니까 차가 조금 꼬롬합니다. 실내도 뭐 이런 것들이 많죠. 저희가 어, 도색을 하시게 되면 밖에 비가 오더라도 세차는 해서 저희가 출고를 해드리거든요. 근데 요 차는 <laughs> 실내도 조금 제가 품을 들여야 좀 할 것 같습니다. 실내는 이 정도 상태로 됐고요. 수리할 부위는 양쪽 뒤휀다하고 조수석 스테프 총 세 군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 뒤휀다가 찌그러졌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뒤휀다도 보시면 여기가 튀어나와 있죠. 꺾이면서 어, 범퍼가 찢어졌어요. 범퍼는 뭐 지금 이거 말고서라도 다른 데들도 상처가 심해서 교체를 해야 되는데, 범퍼는 교체하시기까지는 너무 비용이 많이 드시기 때문에 범퍼는 그냥 제외를 하고요. 양쪽 뒤휀다하고 밑에 스테프, 로컬패널 이렇게 총 세 군데 수리를 의뢰하셨습니다. 어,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뒤엔다 도색을 하실 때 잘 보셔야 될 포인트가 있죠. 지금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 대부분 지금 제가 가리킨 곳에서 칠을 끊습니다. 어, 거의 대부분 칠 끊어요. 편의상.
칠을 안 끊으려면 문 안쪽을 다 마스킹을 따로 해줘야 되고, 문 마스킹하고 지붕 라인 마스킹해서 본넷과 만나는 A필러까지 칠을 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손이 많이 가요. 그래서 대부분 칠을 끊는데, 칠을 끊는 거는 정상적인 방법은 아닙니다. 그래서 칠을 끊게 되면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찌글찌글 면이 고르지 못하게 나올 뿐더러 광도 살짝 죽습니다. 죽은 광은 광택기를 돌려서 올려준다 하더라도 매끈하게 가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뒤엔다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도색을 할 때 끊지 않고 A필러까지 다 칠을 하는 게 정상적인 방법이신 거고요. 이 차량처럼 가니쉬가 아니고 철판으로 스테프까지 이어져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테프부터 칠을 해서 뒤 휀다를 거쳐서 A필러까지 디귿자 모양으로 도색을 해주는 게 에프엠입니다. 근데 힘들어요. 번거롭기도 하고. 하지만 저희가 그냥 최선을 다해서 기본을 지켜갖고 작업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이 차량 스테프 역시 표면이 오돌도돌한 언더코팅이 도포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찌그러진 부위를 판금을 하고 빠데를 바르면 밋밋한 민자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도색하기 전에 라인 치고 언더코팅을 도포를 해주고 그러고 나서 도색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수리한 티를 좀 줄일 수 있습니다. 요거 작업 과정하고 제가 세차까지 해서 출고 직전에 어떻게 물건이 나왔는지 또 영상을 찍어서 올려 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예, 푸조 수리 다 끝났습니다. 저희가 판금도색을 하게 되면 빠데를 바르고 갈아내고 하는 과정 중에 빠데 가루를 다 차가 뒤집어 쓰거든요. 그래서 제가 세차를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굳이 세차까지 해서 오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자, 오프닝 영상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차주분이 바쁘신 관계로 세차를 잘 못하셨잖아요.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최대한 세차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뒷문 캐치 까졌던 거는 저희가 그냥 서비스로 도색을 해드렸습니다. 찌그러졌던 뒤엔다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말끔하게 잘 펴졌고요. 반대편도 보시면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디비자 까졌었잖아요. 그 부위도 지금 원상복구를 해놓고 칠을 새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스테프 역시 지금은 잘 나왔죠. 그리고 하단부 언더코팅 쏘고 도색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칠은 어, 작업사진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스테프부터 뒤엔다를 거쳐서 에이필러까지 양쪽 다 끊지 않고 깨끗하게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위쪽에 보셔도 보시면 뭐 끊김이 없이 매끈하게 나갈 수가 있는, 나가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차주분만 오시면 되시겠네요. 연식이 오래됐다고 해서 수리비가 싸거나 하지는 않아요. 자, 푸조는 요걸로 마무리 하겠고요. 제가 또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나 소개해드리고 싶은 작업 있으면 또 찍어서 올려드릴게요.